위례에 말도 안 되는 물건이 나왔습니다. 삼십팔 평형 주거용 시설이 육억 원대까지 떨어졌는데요. 이 오피스텔과 사용평수가 똑같은 아파트는 무려 매매 가격이 십사억 원, 십오억 원이 나오는 상태입니다. 매매 가격이 약 구억 원 정도 저렴한데요. 바로 왼쪽에 정문 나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스타필드가 있습니다. 어, 스타필드를 슬리퍼 신고 쓸 수 있는 거리 되겠고요. 일부 호실들은 굉장히 예쁜 골프장 view도 나오면서 되게 좋은 물건 될 것 같긴 해요. 근데 제가 이 물건을 선택했던 이유는 요즘에 부동산 대출 규제가 심해서 어, 대출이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이 물건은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대출이 가능해요.
어, 이거 아파트라고 해도 그냥 손색 없을 것 같아요.
좋죠.
네.
좋죠. 저 진짜 그냥 낙찰 받고 제 명의는 투자하는 데 쓰고 이사 올까라는 생각까지 들거든요. 저도. 이걸 과연 욕할 수 있을까? 육억 원대의 실평수 이십오 평, 평수 삼십칠 평형, 대한민국에서 이거보다 저렴할 수 있을까요?
지금 매매가 십억 넘어요. 육 층이 십억 천에 나갔어요.
육 층이 십억 천이요? 잠깐만, 어, 이거 방송 내보내면 안 되겠는데?